안녕하세요. 토닉 스튜디오입니다. 머지않아 블랙 프라이데이가 다가오는데 장바구니에 많이들 담으셨을까요? 환율이 올라 블프도 예전 같지 않아 보입니다. 마침 큐베이스 15를 출시했다기에 60일간 사용할 수 있는 free trial 버전을 설치해봤습니다. Trial 버전을 쓰려면 스타인버그 계정이 필요하고요. 미리 로그인한 상태에서 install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큐베이스 15 페이지에서 Try for Free를 누릅니다. 다음 페이지에선 큐베이스 15 프로 버튼을 클릭하고요. Download Assistant Window 버전을 다운받겠습니다. 파일 열기를 눌러 시작하면 설치 화면이 뜨는데요. Next를 누릅니다. 라이선스 동의에 체크하고 Install을 눌러줍니다. 설치가 완료됐다면 체크는 그대로 두고 OK를 누릅니다. 잠시 후 로그인 오류가 뜨는데 무시하고 OK를 누릅니다. Sign in 버튼을 누르면 스타인버그 계정 승인 팝업창이 뜨는데 열기를 눌러줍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스타인버그 계정이 이미 로그인한 상태여야 합니다. PC에 이미 이전 버전 앱들이 깔려있어 뭔가를 업데이트합니다. 이 라이센서 종료 메시지가 뜨면 아무 버튼이나 누릅니다. 잠시 후 My Product에 큐베이스 프로 15 아이콘이 보이는데요. 클릭하고 옆에 Install 버튼을 누릅니다. 이번에 새로 추가된 tool인 옴니보컬도 찾아서 깔아줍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바탕화면에 4개의 아이콘이 보이는데요. 큐베이스 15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Sign in 버튼을 누르면 다시 인증 페이지로 넘어가고요. 역시 팝업창에서 열기를 누르고 기다립니다. Activation Manager 창이 뜨면 큐베이스 프로 15가 보이는데 Activate 버튼을 눌러줍니다. 성공 메시지가 뜨면 View License를 눌러 라이선스 상태를 확인해 봅니다. 등록일로부터 60일 후 날짜에 해지된다는 문구가 보이네요. 계속해서 큐베이스 15가 실행되면서 오디오 드라이버 선택창이 뜨면 사용 중인 OMP를 선택해줍니다. 이제 초기 허브 화면이 보이고요. 빈 프로젝트를 만들어 봅니다.
설치를 끝냈다면 이번 큐베이스 15에 추가된 기능 몇 가지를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드디어 큐베이스에서도 AI 기능을 지원하기 시작했는데요. 바로 stem separate입니다. 음원을 4개의 stem으로 분리해주는 기능인데 이미 다른 DAW에서도 지원해 신선함은 좀 떨어집니다.
아름다운 모습 같아. 나는
분리할 트랙을 선택한 후 메뉴의 오디오에서 Separate Stems를 선택합니다. 4개의 분리할 트랙을 체크하고 실행 버튼을 클릭하면 끝납니다. 분리된 트랙들을 들어보겠습니다.
창밖에선 언제부턴가 눈이 오기 시작했고 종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큐베이스 15에서 가장 눈에 띄는 기능인데요. 바로 옴니보컬이라는 보컬 신디사이저입니다. 야마하의 보컬로이드를 떠올리게 하는 plugin인데요. 미디만으로 만든 데모송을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Add Track에서 가상악기를 선택하고 옴니보컬 트랙을 추가합니다. 사용자 동의를 체크하고 옴니보컬을 시작하고요. 잠시 후 보컬 사진이 보이는 컨트롤 화면이 뜹니다. 미디로 만든 멜로디 트랙을 옴니보컬 트랙에 복사해줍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기본 아 사운드로만 재생한데도 사람이 부르는 느낌입니다. 가사도 입력할 수 있다는데 한번 해봤습니다. 입력할 음표를 선택하고 텍스트에 가사를 입력하면 되는데요. 아직 한글 가사를 지원하지 않아 어설픈 영어를 넣어봤습니다.
I just wanted you More closer up beside me. Say things I never meant. I couldn't
Help it up. Hating the
재생하면서 파라미터들을 건드려 봤는데 잘 조절하면 그럴듯하게 들립니다.
So I walk
데모송 보컬 가이드에 쓰면 딱 좋을 듯 싶은데요. 지금은 베타 버전이지만 앞으로 voice library가 추가되면 막강한 기능이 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피치 쉬프터는 보컬이나 악기의 라인을 doubling하거나 깊이를 줄 수 있는 plugin인데요. 앞서 만든 옴니보컬의 피치 쉬프터를 적용해 봤습니다. 실시간으로 변화를 들을 수 있어 편리하고요. 코러스를 만들 때 요긴할 것 같습니다.
I just wanted you more closer up beside me.
Say things I never meant. I couldn't help it up.
Hating the how I could show the real to you. So I walked away inside, taking no, no.
지금까지 큐베이스 15 trial을 설치해 봤는데요. 옴니보컬 같은 voice 신디사이저가 탑재되는 것으로 보아 AI 음악 생성 앱들에 대한 위기감이 느껴집니다. 이미 수노와 같은 생성 앱이 multitrack editing을 지원하는 것을 보면 기존 DAW 시장에도 변화가 필요해 봅니다. 지금까지 토닉 스튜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So I walked away inside, taking no, no.